위초고 세 회사가 있는데 어디에 입사하고 싶으십니까?
네. 일단 <laughs> 가장 대세에 근접한 나라는 위이기 때문에 대기업을 선호한다.
<laughs> 어, 위나라. 그렇지.
그렇다면 위나라를 가는 게 맞을 것 같고, 의미, 의리, 분위기 좋은 회사 이런 곳을 추구한다고 하면 촉나라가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지. 어, 어. 촉나라.
강소기업으로서 자기 영역을 확보하는 회사를 들어가고 싶다면 오나라가 좋을 것 같습니다.
아. 유비가 스타트업, 오나라가 중견기업, 위나라가 대기업.
네, 중견기업. 네.
아, 그럼 본인은 어디 가고 싶어요?
저희 프런트 페이지는 촉에 가깝지만 위를 지향하는, 네, 저희 촉나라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
어. 어. <laughs> 하지만 지향하는 거는 위나라로 갈 거다.
하지만 언젠가는 위나라가 되겠다. 네.
아, 그럼 위나라로 가야 되겠네.
여기서 같이 성장하는 맛이 또 있기 때문에
그러니까 여기를 키워가지고 천하 삼분지계에서 제갈량이 못 이뤘던 북벌을 이뤄내겠다.
그렇습니다. 북벌의 꿈을
이야, 여기 대표들의 꿈이 건물을 사서 입주하는 게 꿈이래요.
네, 네,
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 북벌을 해야 된다. 북벌을.
네.